어? 바로 잡혔죠?
아, 아, 걸렸어.
또! 또 걸린 것 같아요.
멘탈이.
이에스티비 또 걸린 것 같아요. <laughs> 아니, 오늘 블리스타, 그, 블리스타의 히어로즈 스톰 방송을 파괴시키려고 아주 풀 파티를 짜신 것 같아요, 지금. 아, ESTV 너무 하시는데요? 자꾸 이렇게 하면 저도 이제 멀록 고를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
하지만 멀록과 만만치 않게 제가 자신 있어 하는 무라딘을 골랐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미나프라임님도 폴스타드 골랐어요. 폴스타드. 이번엔 안 봐줄 거예요. 이번에 요 쿠라스트라는 캐리건이 있는데 요게 외국인이거든요. 요 사람이 아까 그 바바리안만큼만 안 하고 못하면은 참 좋겠네요.
아, 상대 조합 개사기인데 저거. 아, 진짜.
아, 이에스티비가 두 번째 지금 만났고, 맵도, 맵은 다르죠. 맵은 이제 그 던전 맵이죠. 맵은 던전 맵이고, 여기서 이제 해골을 얼마나 누가 잘 먹느냐, 그 싸움이 일어날 것 같고, 이번 판은 아까 제가 못하는 캐릭이 아니고 지금은 잘하는 캐릭이니까 핑계대지 않고 잘 해보겠습니다. 말을 조금 안 하면서 해볼게요. 왜냐하면 상대편이 굉장히 잘하니까.
어.
와, 사, 처음부터 지금 굉장히 신경전이 강력합니다. 저는, 어, 이에스티비의 저 탱크도 부시고 싶고, 특히 배신 때리신 배, 카노님, 카노님 배신 때리셨죠.
아유.
카노님의 리리를 찢을 거예요. 자, 찢으러 지금 갱 갑니다. 자, 근데 세 명이기 때문에 가면 망하죠. 아, 일, 이 단, 아, 일, 이 단은 안 와도 되는데 일, 이 단 오면 괜히 우리가 털릴 것 같은 느낌? 자, 몸빵 살짝 해주고 빠지고 일, 이 단 죽고. 예상한 시, <laughs> 예상한 시나리오죠. 예상한 시나리오.
아, 제발.
그래도 테사다르가 굉장히 좀 센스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고, 우리 편의 구멍은 일, 이 단, 그리고 히어로스톰 블리스타 방송의 주적은 카노님, 카노님의 리리를 찢을 거예요. 라고 희망사항. 근데 이렇게 때리고 살짝 빠지고, 아, 빠져야죠, 빠져야죠, 빠져야죠. 이 등만 보고서 빠지면은 충분히 괜찮습니다. 지금 상대편이 그리고 서폿이 두 명이에요. 근데 바네티프라이님이 지금 저 저 새 이름이 뭐죠? 그 빛나리? 빛나리인가? 빛나래인가? 빛나래죠, 빛나래. 빛나래 같은 경우에 제가 무라딘으로 아바타 이런 식으로 변신을 하면 거의 강력한 탱커가 되는데, 빛나래가 아마 그 순간에 저를 변신을 시켜버릴 거예요. 그래서 무력화를 시킬 거라는 게 기정사실화 돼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아바타를 안 찍어도 되기도 하는데, 하필이면 몸빵이 저밖에 없기 때문에. 아, 레이너까지 왔죠. 아주 탱, 지금 요 상대편 전략이 탱크를 기반으로 하고 전부 다 올인하겠다, 이 생각이신 것 같아요. 자, 칠 초 있으면 물약이 있기 때문에 좀만 더 버텨보고요. 지금 굉장히 저희가 deny를 당했기 때문에 어, 지금 포탑이 공격을 안 하고 있죠. 포탑 탄알이 다 떨어졌어요. 어, top에서 분명히 해야 되는데, 뭔가 해야 되는데, 오, top은 오히려, 오히려 저희 팀이 더 잘 밀고 있습니다. 저희는 버텨주기만 하면 될 것 같고, 왼 투사다르가 지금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어요. 왜냐면 이렇게 보호막을 걸다 보니까 보호막 자체로 지금 계속 버텨주고 있어요. 지금 저는 사실 앞뒤로, 앞으로 갔다 뒤로 갔다 이러면서 지금 탭댄스를 치고 있을 뿐이지만, 아, 지금 요거, 아, 지금 노바가 왔지만 이거 뒤로 오면 무리죠. 차라리 안 오는 게 낫죠. 안 오는 게 낫고요. 아이고, 지금, 지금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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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 살짝 빠져야 되겠네. 빠져야 돼요. 빠져야 돼요. 이건 가면 안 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게, 어, 캐리건 지금 막 아주 난리 났고요.
제 오후가 밀고 있어가지고. 어?
아, 이걸 보세요. 지금 탱커인 저만 이렇게 변신을 시키면서 무슨 시즈 탱크, 아니, 그러니까 테란에 쪼이기 당한 느낌이에요. 지금 굉장히 테란 쪼이기 당한 느낌이 들고, 이때 일단 제가 요 블록을 쳐서 블록으로 갔다가 조금 더, 어, 한번 제가 탱, 더 단단하게 한번 가봤습니다. 더 단단하게 갔고, 지금 다행, 그나마 다행인 건 탱크 전략은 이 맵에서 어, 이제 던전에서는 탱크가 시즈 모드로 돌아다니는 속력이 굉장히 느리다 보니까 거기서 조금 저희가 이득을 최대한, 어, 던전으로 봐야 돼요. 제가 한번 던전으로 갔다가 조금 시청자들은 이제 요 사냥하는 모습이 지겨우실 수 있지만 이게 전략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는 던전에서 한번 사냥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마 상대편은 왕을 노릴 거예요. 저, 제가 왕, 상대편이라면 아마 왕을 노릴 거고, 지금 여기 있는, 지금 이렇게 다 없어졌죠? 없어진 거 보니까 여기도 뭐 이렇게 움직이고 있죠? 여기, 여기 잡았다면 여기로 오든지 아니면 여기로 갈 거예요. 지금 상대편이. 어, 근데 이쪽으로 갈 것 같지 않고 여기로 갔네요.
아, 제발 저게 안 죽냐.
그러면 여기로 가겠죠 지금?
안 보이네.
캐리건이에요. 캐리건 너 딱 걸렸어 너. 하지만 레이너 왔고 피했죠. 아, 좋아요. 이렇게 피하고 지금 레이너하고 캐리건하고 왕을 잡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얘 어, 먹자 하네. 먹자 먹자. 나 리니지 할 때 먹자 하는 놈이 제일 싫었어 라고 말씀하려고 했는데 세 명이 왔고요. 살짝 점프 뛰어서 피하고요. 시야 안 보일 때 말 타고 째, 아이고 말 타고 째려고 했는데 그것도 실패했네요. 지금 mana가 없어가지고 지금 제가 그래도 굉장히 이십네 개나 먹었는데 이십네 개가 뭐 그렇게 큰 숫자는 아니고 그 상황, 상황에서 이렇게 밀어버렸죠. 제가 요번엔 죽을 각오를 하고 요걸 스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니, 그냥 그거 나오시죠.
죽을 각오를 하고요. 는 안 오네.
그냥, 그거 그냥, 그냥 집 가시고,
네? 예.
지금 상대 다 나왔으니까 어차피 상대 또 들어가야 되거든요, 어차피?
예.
그때 용병 다 쓸어가지고 저희가 그냥 밀어버리면 될 것 같아요. 쟤네 어차피,
아, 네, 원래 용병 전략이 그렇게 좀, 그러니까 한물 간 메타인데 지금 먹히고 있네요, 의외로.
아니 근데 지금 저희가 라인을 많이 밀어놔가지고 지금 궁극기만 외우면, 아 제발 릴리나나 제발 빼줘. 자기야.
아마 용싸움이 한번 일어날 것 같은데 상대편 지금 네 명이 밖에 있다는 게 나왔고,
궁극기 찍죠 일단.
아, 궁극기 찍었어요. 둘 다 궁극기 있어요. 제가 아바타를 찍을 거고, 어, 아바타를 안 찍는 것도 어, 뭐 방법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우리 편 지금 탱커가 저밖에 없기 때문에 아바타를 찍을 수밖에 없고, 지금 상대편 이제 탱크 이제 오죠. 이제 상대편이 드디어 이제 한타 걸고 있습니다. 레이너 지금 궁극기 뽑았는데 쭉 빠지고, 일단 빠지고, 일단 빠져야죠.
어 왜 안 빠져 탱크.
일단 빠지, 아, 지금 잘리면 안 되죠. 잘리면 안 되죠. 테사다르. 테사다르 그냥 무적 쓰지. 지금 레이너 궁극기 빠지고서 싸우면 좀 괜찮은데, 아, 이게 테사다르 뭐 하는 거지?
아 살았으면 됐죠.
아, 그래도 물량 먹고 오겠죠? 지금 전부 다 해골을 이렇게 안 먹는 초유 사태가 일어났고, 어, 캐리건 지금 아바타, 아바타를 썼지만 상대편 캐리건이 지금 너무 강력한 상황이고, 캐리건 오피입니다. 오피. 아, 너무 강력해요. 피가 다 빠졌어요. 아바타 몸빵을 제가 엄청나게 했는데도 순간 피가, 아, 리리 못 잡았고요. 리리 사기에 탱크 사기, 이 사기를 지금 아주 양민인 저를 상대로 이렇게 골랐네요. 지금 미나프라이님이 똥 닦느냐고 너무 바빠요.
아, 저 블리스타님, 제가 아까 전에 안 됐던 거 있잖아요?
네. 네.
그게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로그아웃이 된 것 같아요.
아, 지금은 되나요, 이제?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인증번호가 필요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돼지로 변했어요. 아이고, 귀여워. 아, 살았죠?
아 못 막겠다 이거. 아 진짜.
아, 지금
어, 뭐야, 그냥 집으로 넘어가.
인증번호가 없어서 노, 로그인, 로그인, 아니, 로그인이 안 된대요.
왜 로그인이 안 된대요?
그 인증번호 있잖아요.
아, 오피티요?
네, 오피티요.
오피티 제가 요번 판 끝나면 다시 보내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어...
아, 이거 진짜 안 죽는다, 리리.
아, 제가 들어가면 이렇게 지금 빛나래가 자꾸 변신을 시키면 제가 들어가서 아무것도 못하고 있거든요.
아,
지금 빛나래 때문에 제가 탱커가 하나다 보니까 제가 못하고 있고 아무것도 못하고 있고, 어, 상대편이 전략을 굉장히 잘 짰네요.
아, 답이 없네.
이거를 파괴할 방법은 이티씨를 골라가지고 탱크 위에 궁을 꽂아가지고 뛰어내린 다음에 밀쳐버리는 전략이 있는데 이티씨가 없다 보니까 조금 힘든 상황이고,
와,
아, 이게 진짜 너무 아프고요. 지금 상대편이 골렘 하나도 안 먹으면서 이런 전략을 싸는데, 아우, 지금 차라리 이렇게, 아, 들어가면 자꾸 이상한 걸로 동물의 왕국이죠, 아주.
이거 쫓아가 다 잡아야 되는데.
예, 지금 다, 오, 지금 레이너 잡을 수 있죠? 오케이, 레이너 잡았고요. 리리도 잡을 수 있겠죠? 리리, 리리 필요 없습니다. 이거 에미 없어요, 에미. 이거 무조건 잡아야 돼요. 리리가 사기인 이유는 이렇게 달리기가 빨라져요, 맞으면. 이건 뭐 있고요.
어, 그것도 잡,
어, 여기 얘까지 잡으면 대박이, 초대박이죠? 밀치기로 궁극기 넣지만, 어, 또 잡았고요. 궁극기. 캐리건은 제가 아바타로 갔다가 한번 스톰볼트 넣고 내려 찍고 딜 다 들어가.
어?
좋아요. 지금, 지금 대박 났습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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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지금 한타가 완전 대박 났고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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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예, 예, 빨리 빨리 지금. 와, 지금 그렇게 밀리다가 한타가 한순간에 지금 개이득을 봤죠, 지금.
저희 다 먹어야 돼요, 지금. 아, 근데 너무 안 되겠는데, 시간이.
지금 빨리, 어, 중립 영웅들을 다 먹고 그 다음에 골렘 싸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골렘 싸움까지 지게 되면 저희가 조금 더, 지금 요거를 밀어놓고 골렘 가면 좋죠. 저랑 미나프라임님만 가도,
네, 지금 가시죠.
아, 제 사무실 옆에 피씨방이 있다 보니까 아주 고딩들 목소리가 굉장히 많이 들려요. 아, 지금 미나프라임이랑 저만 가볼까요?
네, 이거 근데 들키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부-, 들키면 안 되죠. 절대 안 되죠. 제가 지금 가고 있고요. 지금 제, 일, 일, 이 단이 가서 깝치면서 지금 우리 그거 안 먹고 있다 이런 모습을 지금 보여야 되는데, 뭐 컨트롤할 필요도 없습니다. 지금 무조건 먹어야 돼요. 무조건. 저희가 이거 먹더라도 그래도 골렘 싸움 져요. 하지만 먹었기 때문에 골렘 싸움이 그나마 지금 여섯 개밖에 차이 안 나고요. 레이너 요거 잡아볼까요? 레이너.
아, 진짜.
근데 지금 혹시 화면 보신 분들은 무라딘이 망치로 갔다가 밴시를 때렸어요. 이거 뭐 마법의 망치인가? 토르인가? 음. 자, 요번에 한타 해야죠. 지금 일, 이 단이 없, 아니, 없기 때문에, 애들이 없기 때문에 요거 한타 해도 되고, 어, 지금 밀어붙였지만 제가 스턴 넣고, 제가 그리고 지금 태양불꽃 망토 같은 그런 특성을 찍었기 때문에 아, 막 밀치고 난리 났죠. 지금 아까는 저희가 한타 계속 지고 있었는데 지금 갑자기 한타가 유리해졌고요. 이제는 아까는 시즈탱크가 초반에는 우리가 감히 접근도 못할 정도로 강력했었는데 지금은 접근을 할 수 있게 바뀌었네요. 약간 탱크다 보니까
어, 그 무리 아- 하시면 안 되는데?
아, 여기 무리하지 말까요?
네, 거기 지금 혼자 하시니까 그냥 쭉.
아, 레이너 왔는데 스풀로 빠지고 침착하게 나가면 되죠. 침착하게. 우리 골렘은
아, 저 포트 하나만 부수셨으면 좋겠는데.
아, 골렘 여섯 개 차이인데
이거, 어.
저희가 조금 더
아, 포트 제발. 아, 안 깨지겠다.
요거, 요거 잡아야죠. 페사다르가 아칸을 찍었으면 어떨까 이런 조금 아쉬움이 있네요. 탱커가 둘이면 더 좋은데 쭉.
어, 이거 근데 조금,
아, 지금 마나가 없어가지고 싸우면 안 좋은데 저희 편이 지금 마나가 다 안, 없는 상황이거든요.
어, 제발 빼.
아, 이거 싸우면 안 되는데. 이거 절대 싸우면 안 되는데요. 자, 지금 아바타로 써서 시선을 조금 끌었고 일, 이 단 죽을 것 같은데 일, 이 단 빠지세요. 아예 착한 어린이. 정비한 다음에 궁극기가 제가 이미 빠졌기 때문에 요번 한타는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현기증님 비자금 하나도 못 팔았어요. 아무도 안 사세요. 요, 요번 한타 또 다시 일어나겠죠? 일단 이 스킬이 스턴을 주, 스턴 이렇게 스턴 넣고 추가로 하나 더 스턴 넣고, 하지만 오, 오, 저 혼자 너무 들어갔죠. 아, 이거 나 죽으면 안 되는데. 아, 아, 죽었네. 드디어 죽었어. 아, 탱커인 제가 죽으면 안 됐는데.
아, 빨리 잡아야 되는데, 이거.
그래도 다행히 이십 렙이 아니라 이십 초 있다 살아나긴 합니다. 아, 무라딘 하나 빠지면 무라딘이 아무것도 안 하는 것 같아도 이렇게 탱킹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아, 그래도 지금 미나프라임님이 저런 식으로 조금 파이, 파이법을 조금 한번 만들어 보고 있고요. 변수죠, 저게. 저런 식으로 변수를 만들어 보고 있고, 어, 상대편이 여기까지 밀어버렸는데 저희는 이제 타워가 거의 없는 상황이고, 근데 아래 타워는 이렇게 많이 부셔져도 사실 상관없어요.
그것도 깼어요.
왜냐면 어차피 골렘, 마지막 골렘이 들어와가지고 부시거든요. 골렘이 위 골렘이기 때문에.
지금 쟤네 입구가,
자, 한타 해야죠. 아직 스파이더 마인까지 우리 편을 너무 괴롭히고 있고,
아, 좋겠다. 저 죽었는데.
따라가면 안 되는, 따라가면 안 되는데, 일, 이 단, 일, 이 단. 어, 좋아요.
어, 왜, 아니, 아니, 제발.
아, 일단 던전 싸움 일어날 것 같고요.
저희 그냥 던전 가는 동안 backdoor 들어오면 이거.
아, 그 타이커스
아니, 일, 이 단이 지금 저러고 있으면 안 되는데.
일, 이 단이 차라리 던전을 가서 먹어주든지, 아니면 지금 backdoor할 일, 이 단, 일, 이 단은 사실 저기 가봤자 의미가 없거든요. 그리고 사실 일, 이 단이 던전이 굉장히 좋아요. 왜냐면
이거 못 막겠는데요, 근데?
아, 안 되네요. 딜이 이젠 너무 많이 나옵니다. 상대편 딜이.
아, 진짜 답이 없다, 이거. 아, 이거 집정관을 찍었어야 되는 건데.
그쵸. 이제 탱커가 좀 아쉬운, 하나라도 더 아쉬운 상황이고, 그 집정장 효과는 이제 딜까지도 가능해서 만능 이제 캐릭인데, 아, 이게 지금 의미가 없죠.
아, 탱크들.
사실 요 지금 역장이 의미가 없습니다.
와, 미쳤다.
아, 이게 또 지네요. 상대편 이제 들어오지도 않아요, 이제. 아, 돼지로 변신했어요. 돼지, 아이고, 아이고.
맞서치는 하지 말죠.
어, 지금 이 사-, 순간에 제가 선크님한테 오피티 비밀번호 한번 다시 드릴게요. 지지.
이게 이상하게 지금, 아, 됐다.
자, 오피티 비밀번호 지금 칩니다.
아, 지금 그냥 들어왔어요. 오티피가 없는데. 왠지 모르겠는데.
아, 들어오셨나요?
네. 그거, 서치 그것도 되고요.
아, 그래요? 예, 그러면 이제 진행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네.
오늘 ESTV 상대로 두 판이나 다 졌어요. 어, 첫 판은 뭐 물론 제가 똥 싸는 캐릭을 해서 또 열심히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긴 했는데, 두 번째 판은 제가 나름 이제 무라딘 잘한다고 생각해서 골랐는데, 제가 보기에 패배 요일은 제 탱킹이 좀 부족하기도 했고, 테사다르가 집정관, 그러니까 즉 아칸을 안 뽑아가지고 딜이 좀 부족한 것도 있고 탱커도 좀 안 됐고, 일, 이 단이 너무 뻘짓을 했죠. 지금 takedown 다섯에 데스가 네 개면 이건 진짜 망한 거고요. 노바랑 지금 팔, 폴스타드는 굉장히 잘했어요. 근데 상대편이 워낙 ESTV 탱크